50대, 60대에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들인데요.
네.
자, 첫 번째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아.
단백질이요, 사실은 결국 근육이잖아요.
그렇죠.
네.
나이를 먹으면 힘이 예전 같지 않고 이 근육살도 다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이게 나이 먹으면 호르몬 분비가 이제 감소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근육 생성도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꾸준한 운동과 단백질 섭취를 통해서 몸의 근육량을 늘려줘야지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맞이하게 될 50대, 60대에 부족한 영양소 두
네.
네.
번째, 사실 순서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생각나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린 건데요.
어.
네.
어머, 왜 안경을, 뭐
왜 갑자기 안경을 벗고?
노안이 와서
아, 정말?
하려고요? 아, 그렇죠? 네.
네. 어머.
오.
달라 보여, 달라 보여, 달라 보여. 아, 뭐 하는 거야?
와! 어! 어!
나 진짜.
야, 비다! 아니, 태양이다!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우.
이야.
야, 야, 당막 부러집니다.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진짜.
아니, 어쨌든 거기 힌트를 주신 거죠?
힌트가 있었죠. 태양을 피하고 싶었었는데 태양을 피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타민 D.
딩동댕 맞습니다. 비타민 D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비타민 D 이거에 대한 결핍 환자가 2013년에는 18,000명이었는데 2017년에는 9만 명대로 증가됐다고는 통계도 있습니다.
네. 9만 명이요?
네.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중에서 특히 50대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아하.
왜요?
난 인정, 50대.
아, 나도 조심해야 돼요.
나 비타민 D 정말 필요해요, 정말로.
맞아요.
네.
사실 이 피부가 노화가 되면 두꺼워져요.
네.
네.
두꺼워져서 실질적으로 충분한 자외선을 쏘여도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요?
네.
특히 여성분들은 비타민 D를 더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또 기억해야 될 게 있을 것 같거든요. 혹시
아,
네.
있을까요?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거 빠졌네요. 자, 칼슘입니다.
아.
그렇죠.
칼슘.
맞아요. 진짜 나이 들면 골다공증 이런 것 때문에 다들 고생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 추우면은 막 다리가 뼈끼리 막 부딪히는 것 같아요.
네.
멍 시리고.
그리고 추우면 사람들이 잘 넘어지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어르신들, 특히 50대, 60대, 70대 어르신들 넘어지면 뼈가 부러져요. 네.
맞습니다. 자, 칼슘은 우리 뼈나 치아를 구성하는 성분으로 뭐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칼슘 역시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부족하기가 쉬운데요. 특히 20대에서 30대 여성 같은 경우에는 출산 직후에 칼슘이 부족해지기가 쉽습니다.
네.
네.
왜냐? 모유를 생성하는데 이 칼슘이 소모되는데 우리 몸은 체내에 칼슘이 부족할 경우에 뼈에 있는 칼슘을 끌어다 쓰게 돼 있거든요.
아, 와우.
그러니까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되면 골밀도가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출산 후에 여성의 경우에 골밀도가 낮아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진짜 네.
아니, 확실히 제가 느껴요. 출산하고 나서 확실히 뼈마디가 좀 시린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왜 옛날부터 산후조리할 때 항상 그 며느리에게 챙겨주는 게 뭐죠?
미역국.
그렇죠. 맞습니다. 미역국. 이 미역국이 사실은 워낙 유명해져서 외국에서도 산후에 미역국을 먹는 이 풍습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미역이 칼슘이 풍부하거든요.
네.